네.
아시겠죠?
네.
네, 하셔야 돼요.
참여하세요.
이거 무조건 하셔야 돼요. 후회하세요, 이거.
치킨 300마리.
어?
응? 아,
300만 원.
300만 원.
300만 원. 아, 죄송합니다.
상금도 중요한.
아니, 신발 준비해 놓은 거 있으니까.
어색했나요?
저는 긴장이 좀 많이 됐습니다.
접수를 잘못하면 소용없겠죠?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
블러썸.
어렵진 않았는데요.
네.
긴 감이 있긴 있어서 2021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 이거 뭔가 꼬일까봐.
맞아, 맞아, 맞아.
아,
꼬일까봐 걱정 많이 했었어.
꼬일까봐 걱정이 돼서 2021에 또 강조를 해야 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저도 굉장히 많이 틀렸습니다, 여기서.
<laughs> 너무 길었다. 이게 청소년들이 참여할 수 있다는 거를 어떻게 보면 지금 뒤늦게 대학생 돼서 안 거잖아요. 근데 진심으로 아쉬웠어요.
음,
약간 영상제 그런 게 진짜 관심이 많았는데 왜 있는지 몰랐지?
맞아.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고등학교 뭐 예고든 인문계든 어떤 학교든 한 번씩 청소년이면 참여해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한 번쯤은 아시겠죠?
가졌던 것 같고. 네.
네.
네, 하셔야 돼요.
참여하세요.
이거 무조건 하셔야 돼요. 후회하세요, 이거.
치킨 300마리.
어?
치킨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오늘 치킨 장면이 있었는데 미치게 맛있었어요. 아,
300만 원.
300만
300만 원.
네.
아, 죄송합니다.
원.
상금도 중요한.
이런 영상 쪽에 조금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한 번쯤은 경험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그쵸.
그쵸.
같아요.
섭외도 하고 뭐 이렇게 촬영도 같이 하면서 뭔가 네,
네. 추억도.
맞아, 맞아.
경험도 쌓을 수 있고.
맞아.
추억이랑 경험.
친한 친구들끼리 어떻게 작품 만드는 거니까.
네. 고등학교 때 그런 게 진짜 소중한 기억이거든요.
맞아요.
그죠?
맞아, 맞아.
네, 알고 왔죠. 2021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의 새로운 공모 분야인 청소년 발언대라는 것이 생겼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세세하게 알려주는 영상에 제가 나옵니다. 처럼 새로운 공모 분야인 청소년 발언대를 철저하게, 철저하게 파헤쳤죠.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저는 사실 저희 반 모든 학생들에게 이 영상제를 좀 추천을 해주고 싶고요. 특히나 자신의 생각이 또렷하게 그리고 주장이 확고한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남 앞에서 얘기하면서 자신의 주장을 펼쳐보고 그리고 좀 카메라에 익숙해지고 하는 경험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친구들한테 조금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2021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저희도 응원합니다. 파이팅!
2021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 화이팅! 저도 응원할게요.
2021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